오늘 본문은 에스겔서 1장에 제일 처음에 에스겔이 환상을 보았던 그 사로잡힌 지 다섯째 해가 됐던 해에서 1년 정도 지나서 이제 여섯째 해가 됐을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환상이 임하였는데, 그가 그 환상 가운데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서 이렇게 운행하게 하셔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전 안에 일어나고 있는 가증한 일들에 대해서 보여줍니다. 우상의 질투의 우상이 있는 자리로 이끄시는 그러한 환상의 경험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를 이끄시는 방식이 하나님의 그 불같은 형상 가운데 있는 단쇠와 같은 그가 보았던 그 하나님의 형상이 손으로 머리카락을 움켜쥐고 에스겔을 옮겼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성소의 그 북쪽문을 향하여, 그리고 점점 그 성소의 예루살렘 성의 그 성전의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그들에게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알지 못했던 숨겨진 우상의 자리들을 보여주고 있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에스겔이 보았던 그 환상들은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성취되어질 미래를 이야기도 하지만 과거에 그들이 알지 못했던 숨겨진 죄악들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의 정의에 있어서 믿음이 뭐라고 설명하냐 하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은 과거의 일들이고 바라는 것들은 미래의 일들이죠. 그래서 이 선지자에게 보여주셨던 미래의 일들과 과거의 일들이 동일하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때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에스겔에게 보여준 오늘 이 환상은 미래의 일이 아니에요. 미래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네가 예언하라. 그것을 깨우치고 선포해서 그들로 하여금 준비하게 하라. 이런 말씀이 아니라 너희가 지금 왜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내가 설명해 주겠다는 것이. 그런데 그것이 여러분, 우리 과거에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님이 보여주실 때 그 내용이 우리의 숨겨진 죄악일 수도 있고 우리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과거의 일들을 잘 헤아려서 이해하고 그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와 나의 죄악을 깨닫게 되어지면 앞으로 잘 살게 되고 오늘 내가 믿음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께서 그 증거를 보여주시고 실상을 보여주시는 것인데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근데 그것을 보게 되면 오늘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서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포로로 끌려간 에스겔서가 시작되어질 때 그가 자기가 30살이라 그렇게 얘기해요. 제사장으로 가장 좋은 제사장 사역을 감당하기 아주 좋은 나이에 그가 이제 하나님이 또 하나 보여주시는 그 환상이 오늘 본문이 되겠는데, 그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 성에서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이 도저히 견디기 어려운 가증한 우상 숭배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들로 하여금 온전한 예배가 회복이 되어지도록, 그래서 예루살렘이 다시 회복이 되어지도록, 예배가 회복되어지도록 한 제사장을 준비시켜 주시는 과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그 가증한 우상 숭배의 모습을 보게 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증한 우상의 자리, 질투를 일으키는 그 우상이 있는 그 자리를 보여주면서 이것 때문에 내가 너희를 떠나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시게 되고 그 다음에 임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은 번듯한 성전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예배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그 제사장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오늘 그 안쪽에 일어나고 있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도무지 참을 수 없는 일들을 하나씩 설명해 주십니다. 첫 번째, 그에게 보여진 그 가증한 우상 숭배의 모습은 그가 음란한 마음으로 그 우상 숭배를 하는 모습이 그들이 보여주게 되는데, 10절에 보면 들어가 보니까 에스겔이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의 벽에 그렸다라고 말합니다. 그 구멍이 있어서 그 담을 헐고 들어가 봤는데 그 가운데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70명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 있고 향로를 들고 향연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가장 불결하다고 생각하고 말했던 그런 부정한 것들을 다 그려놓고 그 가운데 예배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이렇게 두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12절 후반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그들이 이러한 우상 숭배를 하게 되어지는 마음의 동기가, 그 고백이 기록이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 거룩한 성소에서 일어나는 우상 숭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상 숭배를 하게 되어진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된 절망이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너무 어려워졌거든요. 근데 그 상황이 어려워진 이유는 그들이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는 타락한 하나님의 백성이 됐기 때문인데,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고 우리가 연약할 수 있죠. 하나님의 책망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이 징계하실 수 있는데 그 과정 가운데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놓치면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을 따르는 것 같이 행동을 하고 여전히 예배가 진행되어지는 것 같지만 그들의 마음 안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지 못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땅을 버리셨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치 않은 정반대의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으니까 다른 것을 더 의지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70 장로들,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그 담벼락 안에서 하나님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볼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착각 가운데 가증한 그 곤충과 더러운 짐승들을 그 성벽에 그리고 그곳에서 향을 피고 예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랐을 때 아론이 했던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들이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 라고 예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견디기 어려우신 것은 타락한 예배입니다. 자, 우리 마음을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예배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정말 힘들어하는 것은 그냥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성전 밖에서, 성소 밖에서 악을 행하겠죠. 하나님 모르니까. 근데 그거는 그들이 모르니까 악을 행한다고 하나님이 이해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이 또 구원하시려고 그들의 손을 이끌면 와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오는 일들이 훨씬 쉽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한 성전이 더럽혀지고 우상숭배하는 가증한 우상숭배의 자리가 됐을 때 하나님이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질투를 일으키는 우상의 자리가 그곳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예배가 좀 회복이 되어지고 또 가장 보이지 아니하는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가증한 곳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갑니다. 북문으로 들어가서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담무스라는 우상이 어떤 우상이냐 하면 그 수메르 왕국에 한 왕이 있었는데 두무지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실존했던 왕입니다. 근데 이 두무지가 담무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두무스는 그 다산의 여신이었던 이난나라는 존재의 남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하더라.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이 세상의 풍요와 탐욕과 이 세상의 것들을 간절히 바라는 그 에베소의 여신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것들을 저버리게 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땅의 풍요를 구하는 마음이에요. 근데 성전 안에서 여인들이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좀 더 풍요롭게 살고 잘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나라가 망했을 때 그 이야기로 돌아간 거거든요. 왜 이스라엘이, 왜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지고 포로가 되고 지금 이렇게 망한 나라가 됐는가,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 것이죠. 세 번째 보여준 우상의 모습은 25명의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을 향하여 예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상징적인 의미가 뭐냐 하면 이 자리에는 하나님을 완전히 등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태양신을 숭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제 그들의 죄가 어떻게 되냐면 그들의 손에는 피가 묻혀 있고 또 나뭇가지를 내 노여움을 17절에 보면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여기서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다라는 이 표현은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 하나는 조롱하다는 뜻이에요.
코웃음 치게 하는, 또 하나는 그 코에 악취가 나게 하는 일을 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물을 봉헌할 때 향기로운 예물이 되게 해달라 이렇게 고백하면서 봉헌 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의 기도가 향기로운 제단의 향기처럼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봉헌을 하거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에게 아주 향기로운 흠향할 만한 기쁨이 되는 것이죠. 근데 그 흠향할 만한 기쁨이 올라가야 할 그 제단에서 악취를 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조롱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도 가능한 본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이제 그 분노로 갚겠노라. 그래서 너희가 이렇게 망하게 됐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을 겪게 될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유로 하나님이 분노하셔서 우리를 징계하시기도 하고 또 우리를 그 고난의 길로 통과하게 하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은 여전히 알지 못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버리셨나? 근데 끌려간 그 그발강가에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그때의 잘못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정확하게 다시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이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가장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우상 숭배의 모습을 하나님이 지적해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에서는 그럴듯한 교회의 모습으로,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에 가장 기뻐하실 만한 예배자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십시오. 오늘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상 숭배했던 그 모든 자리에 그 우상들을 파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구별되어진 예배자로 주의 백성으로 결단하는 오늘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